중국의 대호주무역 보복 수위가 높아지는 가운데, 정작 전문가들은 중국의 피해가 더 크다고 지적합니다. 중국은 호주산 보리, 포도주, 소고기, 양고기, 석탄, 목재, 바닷가재 등의 수입금지 또는 고율관세 부과를 단행했습니다. 호주산 와인에는 최대 212% 보복 관세를 부과했는데요. 그런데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호주 농업자원경제과학원 연구에 따르면 무역 분쟁으로 호주 농민들은 2억 5천만 달러 손실을 입었고 중국은 270억 달러 10배가 넘는 손실을 입은 겁니다. 석탄을 예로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주말 중국 국가발전개혁위원회가 호주를 제외한 국가에서 수입되는 석탄의 통관 절차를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호주산 석탄 수입을 공식적으로 금지한 조치입니다. 중국은 두달 전부터 사실상 호주산 석탄 수입을 막아왔습니다. 호주산 석탄을 실은 선박 50척이 10월부터 중국 앞바다에서 필요하고 있는 이유인데요. 호주 수출품 중 수익성이 세 번째로 높은 석탄. 중국은 호주산 석탄 수입 금지 카드를 꺼냈지만, 이로 인해 중국 내 석탄 가격은 급적으로 올랐습니다. 특히 전기 생산의 주요 자원 발전용 석탄 가격 변동이 눈에 띕니다. 중국 상품 거래소 발전용 석탄 가격은 반달 만에 25% 올랐고 12월 11일은 하루 만에 가격이 4% 치솟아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